사람들은 누구나 복을 받고 싶어 합니다. 형통하기를 바라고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축복을 바라고는 있지만 정작 그 복이 어떻게 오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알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성경은 단순히 축복을 기대하라고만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복을 누릴 수 있는지, 어떤 삶의 태도와 믿음이 복의 문을 여는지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말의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 습관처럼 반복하는 기도가 실제로 우리의 삶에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축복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말하며 살아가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복 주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복을 어떻게 받아야 할지, 그리고 어떤 말과 기도를 통해 그 복을 열어가야 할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구체적으로 나누어 보려 합니다. 첫째, 축복은 믿음으로 선포할 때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막연한 기대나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그것은 분명한 믿음에서 출발하고 그 믿음이 입술을 통해 선포될 때 현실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복을 주시길 바라지만 실제로는 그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으로는 기대하면서도 입으로는 그 기대를 부정하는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반복해서 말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아무리 마음속으로 믿고 있어도 그것이 삶에 영향을 미치려면 반드시 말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이 임한다고 했습니다. 믿음이 말로 이어져야 비로소 능력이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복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그 복을 믿고 그것을 선포해야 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곧 영적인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눈앞의 현실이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말할 때 그 고백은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며 실제적인 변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앞에 섰을 때 대부분의 정탐꾼들은 두려움과 절망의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두려움이 아닌 믿음의 말을 선포했습니다. 우리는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 한마디가 이스라엘 백성의 미래를 바꿨고 결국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지 믿음이 아니라 그 믿음을 선포한 말이라는 점입니다. 그 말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말이 다릅니다. 환경을 보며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합니다. 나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나는 할 수 있다는 고백을 합니다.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막막해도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고 그것을 입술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축복은 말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말이 하나님의 약속에 닿을 때 하나님은 그 고백을 통해 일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먼저 입술을 훈련해야 합니다. 낙심하는 말, 비교하는 말, 불평하는 말을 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담은 말로 입술을 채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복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매일 고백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 가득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를 인도하십니다. 이런 고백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마음의 중심을 새롭게 하며 결국 삶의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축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축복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에게 흘러갑니다. 그리고 믿음은 말로 드러납니다. 내 입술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결국 그것을 믿고 고백하지 않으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것을 삶 가운데 선포하십시오. 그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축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 입술 위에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둘째, 축복을 받기 원한다면 말씀에 근거한 기도를 하십시오. 진짜 믿음은 자기 생각이나 감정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입술로 고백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나 선포는 단순히 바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어선 안 됩니다. 아무리 간절한 기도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으면 응답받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축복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근거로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이 기준이 될 때 우리의 기도는 방향을 잃지 않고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막연한 추측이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성경 속에서 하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신다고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을 근거로 나의 삶에 형통함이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건강, 평안, 인도하심, 보호하심 등 성경에 분명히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들을 붙들고 그것을 삶 속에 선포할 때 그 기도는 믿음의 기도요 하나님의 뜻과 연결된 기도가 됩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한 사람들이 성경에도 많이 나옵니다. 다윗은 시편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했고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그의 삶이 점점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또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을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이루어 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되었고 그 기준 위에서 그들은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알지 못하면 기도는 막연해지고 쉽게 흔들립니다. 그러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마음은 단단해지고 입술의 고백은 선명해집니다. 하나님, 주께서 복을 주신다고 하셨기에 저는 그 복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나를 떠나지 않으신다고 하셨기에 오늘도 담대히 나아갑니다. 주의 인도하심이 내 삶을 이끈다고 하셨기에 저는 길이 막혀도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기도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 위에서 흔들림 없이 서게 합니다. 축복은 기도로 시작되지만 그 기도는 반드시 말씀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없는 기도는 방향을 잃기 쉽고 말씀을 떠난 기도는 결국 자기 의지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 기도는 이미 하늘에 기록된 약속을 땅에 끌어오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일하시고 말씀 위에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축복을 받고자 한다면 먼저 말씀을 붙잡고 그 뜻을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그렇게 드려지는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이 일하시는 문이 되어줄 것입니다. 셋째, 축복은 자기 자신에게 선포하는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먼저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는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하루 중 상당 시간을 자기 자신과의 대화 속에 머뭅니다. 말로 표현하든 마음속으로만 떠올리든 우리는 늘 어떤 말들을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일이 잘 풀릴 때는 자신에게 용기를 주지만 반대로 문제가 생기면 낙심과 불평의 말을 자신에게 쏟아붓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말들이 단지 지나가는 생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내면과 태도, 더 나아가 삶의 방향을 바꾸어 간다는 점입니다. 결국 우리가 자기 자신에게 반복해서 들려주는 말이 곧 우리의 믿음을 만들고 그 믿음은 축복을 끌어들이는 통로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막아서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일 뿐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말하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시편에서 여러 차례 자기 영혼에게 말을 걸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억하라고 권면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지어다라고 말하며 상황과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진리로 자기 마음을 붙잡으려 애썼습니다. 그는 슬픔에 빠질 때에도 원수에게 쫓길 때에도 자신의 영혼에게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일깨우며 믿음의 고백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진짜 축복은 자기 내면을 향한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아도 그 고백이 마음을 지키고 마음이 지켜질 때 결국 삶 전체가 회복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외부의 평가나 주변 환경의 소리에 쉽게 흔들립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무너지고 작은 실패 하나에 좌절하며 스스로를 향한 실망스러운 말들을 반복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밖에 안 될까? 이 상황은 끝이 없는 것 같다. 아무리 기도해도 바뀌지 않는다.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면 그 사람의 내면은 점점 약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는 눈도 어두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말씀을 붙들고 자신에게 선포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선을 이루실 것을 신뢰하며 고백하는 사람은 그 안에서부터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것이 축복을 준비하는 태도입니다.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실 때 사탄의 거짓말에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록된 말씀으로 대응하셨고 그 말씀을 소리내어 선포하셨습니다. 침묵하지 않고 말씀을 말로 드러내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침묵의 순간, 누구도 알지 못하는 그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만약 그 말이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절망의 탄식이라면 지금부터 바꾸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자기 자신에게 반복해서 들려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감정보다 강하고 현실보다 앞서며 그 말씀은 결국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을 귀 기울여 들으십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공식적인 기도도 중요하지만 삶의 순간순간 내 안에서 반복되는 말들도 하나님의 일하심에 영향을 줍니다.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 내 삶에 대해 어떤 기대를 품고 있는가, 그 기대를 어떻게 말로 표현하고 있는가가 축복의 관문을 여는 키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말씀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고 말씀으로 나 자신을 해석하고 말씀으로 나 자신에게 소망을 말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다. 나의 삶은 하나님 안에서 계획되었고 지금도 주님의 손길 아래에 있다. 지금의 고난은 끝이 아니며 하나님은 반드시 이 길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여실 것이다. 이런 고백은 감정에 끌리는 말이 아니라 말씀에 기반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축복은 하나님께 간구할 때 시작되지만 그것을 자기 자신에게 반복해서 고백할 때에 깊이 자리 잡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마음에 두고 그것을 네 자녀에게 가르치며 길을 걸을 때에도 말하고 누울 때에도 말하고 일어날 때에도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축복도 그렇게 말하는 가운데 누려집니다. 지금부터 삶의 어떤 순간에도 말씀을 따라 나 자신에게 믿음의 고백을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그 고백을 통해 당신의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축복의 통로를 열어가실 것입니다. 넷째, 축복은 감사로 반응할 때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은 그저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축복은 감사로 반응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감사는 받은 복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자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우리는 감사보다는 더 많은 것을 바라고 아직 채워지지 않은 것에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이미 받은 은혜를 돌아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부족한 부분만 바라보기 시작하면 마음은 점점 메말라지고 받은 복마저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결국 감사가 없는 삶은 아무리 많은 것을 받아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실 뿐 아니라 그 복을 어떻게 누리고 살아가야 하는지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항상 감사가 있습니다. 감사는 단지 예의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친밀하게 만드는 영적인 반응입니다. 우리가 감사를 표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성경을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고침을 받았을 때 단 한 사람만이 돌아와 감사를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만을 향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한 치유의 은혜를 넘어 감사하는 태도 속에서 하나님은 더 깊은 관계와 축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적 자체보다 그 기적에 반응하는 우리의 태도를 더욱 중요하게 보십니다.
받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매 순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감사는 복을 지속시키고 더 큰 은혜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감사가 쉽게 나오는 때는 많지 않습니다. 고된 일상이 반복되고 기도 응답은 더디게 느껴지고 삶은 예상보다 복잡하게 흘러갑니다. 그러나 감사는 상황에서 나오는 감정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고 내가 숨쉬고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그분의 은혜임을 믿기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내가 만든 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는 가장 강력한 우상 파괴자다. 우리는 감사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그분이 주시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고백을 하게 된다. 이 말은 매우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우리는 감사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족하다고 고백하는 것이고 그 고백 안에서 탐욕과 불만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축복을 받고 싶다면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직 응답되지 않은 문제들보다 이미 주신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채워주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고백할 때 우리의 마음은 밝아지고 삶의 시선도 달라집니다. 감사는 시선을 바꾸고 시선은 마음을 움직이며 마음은 결국 말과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바로 하나님이 축복을 더욱 풍성하게 흘려보내시는 과정입니다. 감사를 잃어버린 사람은 복을 받아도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작은 은혜에도 깊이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지금 이 자리에서도 풍성한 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감사는 신앙의 열매이며 동시에 믿음의 증거입니다. 말씀이 마음에 자리 잡을 때 믿음이 자라며 그 믿음은 감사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그 감사 위에 더 큰 복을 쌓아 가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는 축복을 바라는 자리에만 머무르지 말고 지금 주어진 일상 속에서 감사를 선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크고 특별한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오늘 하루를 지켜주신 것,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 숨을 쉴 수 있는 건강까지 모두가 감사의 이유입니다. 감사는 상황이 좋아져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선하시다는 믿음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감사를 멈추지 마십시오. 그리고 받은 복이 작게 느껴질지라도 그것을 귀하게 여기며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태도를 통해 복을 확장시키십니다. 감사는 곧 축복의 통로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받은 축복을 세어보고 그것을 기쁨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복을 담을 그릇을 준비시키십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그릇에는 하나님이 기쁨으로 은혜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 축복받는 삶은 단순히 하늘에서 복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태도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삶 속에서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말씀을 선포할 수 있으며 감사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현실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상황이 불확실해도 우리는 말씀 위에 믿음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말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복된 사람은 자신이 복된 사람임을 알고 그 복을 매일 삶 속에서 말로 표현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주신 것에 감사하며 아직 보이지 않는 축복도 미리 믿고 고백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맡기십니다. 지금의 상황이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뜻 안에 있으며 이미 복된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이끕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하루하루를 새롭게 하며 결국 하나님의 손 안에서 놀라운 열매로 맺혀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을 원하시는 자보다 복을 믿고 선포하는 자를 통해 일하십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